하늘 위 일만 미터 상공, 그 아득하고 평화로운 공간에서 만약 당신이 탄 비행기가 갑작스러운 위기에 처한다면 과연 어떤 상황이 펼쳐질까요? 예상치 못한 흔들림과 비상벨 소리, 그리고 모든 승객의 얼굴에 스치는 공포 속에서 당신은 누구를 마주하게 될까요? 그리고 그 긴박한 순간의 만남이 어쩌면 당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수도 있다는 사실, 믿기시나요? 오늘 우리는 단순한 비행사고의 기록을 넘어 극한의 상황에서 피어난 인간 본연의 놀라운 모습들과 그로 인해 탄생한 기적 같은 인연들의 이야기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평화롭게 구름 위를 유영하던 비행기가 순식간에 아비규환의 공간으로 변할 때 그곳에서 우리는 어떤 감동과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위기는 고통과 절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새로운 관계의 시작점이 되기도 한다는 역설적인 메시지가 시청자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선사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한국 비행기가 하늘 위에서 마주했던 아찔한 순간들과 그 안에서 피어난 특별한 인연들을 하나씩 펼쳐 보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사고 보고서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소중함과 어떠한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끈을 절대 놓지 않는 우리 모두의 깊은 공감과 용기를 담은 이야기이니까요. 하늘을 가로지르는 비행기는 단순히 목적지까지 우리를 실어 나르는 교통수단을 넘어 때로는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과 마주하는 특별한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 창밖으로 펼쳐진 푸른 하늘과 뭉게구름을 보며 평온함을 느끼던 순간에도 비행기 안에서는 언제든 예상치 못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죠. 갑작스러운 기체 결함이나 예기치 못한 승객의 응급 상황처럼 통제 불능의 위기가 찾아올 때 인간은 어떤 면모를 보여줄까요? 공포와 불안 속에서도 서로를 향한 작은 몸짓 하나가 얼마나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는지 우리는 이 이야기들을 통해 분명히 느끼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 비행 공간, 고립된 듯 보이는 그곳에서 우리는 인연이라는 단어가 가진 진정한 의미를 다시금 깨닫고 깊이 공감하게 될 것입니다. 평소라면 스쳐 지나갔을 수많은 사람들과 한정된 공간에 갇혀 죽음의 공포를 함께 마주할 때 낯선 이들은 더 이상 낯선 존재가 아니게 됩니다. 서로의 눈빛 속에서 같은 두려움을 읽고 서로의 손을 맞잡으며 작은 용기를 주고받는 그 순간, 우리는 인간이 얼마나 연약하면서도 동시에 강인한 존재인지를 실감하게 되죠. 그리고 위기가 지나간 후 그 짧은 만남이 평생 잊지 못할 특별한 인연으로 발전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훨씬 많다는 사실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이야기의 첫 번째 장을 열어 죽음의 문턱에서 함께 피어났던 끈끈한 연대의 순간들을 생생하게 돌아보려 합니다.
엔진 고장이나 심각한 기체 결함으로 인해 비상착륙을 감행해야 했던 비행기 안에서 승객과 승무원들이 어떻게 죽음의 공포를 마주하고 서로에게 의지하며 격려했는지 말이죠. 그들은 생사의 갈림길에서 한마음으로 무사착륙을 염원했고 마침내 활주로의 비행기가 안전하게 멈춰 섰을 때 함께 흘렸던 안도의 눈물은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깊은 동지애를 만들어냈습니다. 흔들리는 비행기 내부의 아수라장 속에서도 불안에 떨던 수많은 얼굴들, 그리고 그들을 침착하게 안심시키며 상황을 통제하던 승무원들의 헌신적인 모습은 결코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무사히 땅을 밟고 서로를 부둥켜 안던 그 뜨거운 포옹은 단순한 생존의 기쁨을 넘어선 인간적인 유대의 위대함을 보여주는 장면들이었을 겁니다. 이처럼 하늘 위에서 펼쳐진 위기의 순간들은 때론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가치들을 일깨워주곤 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한 찰나의 선택이 얼마나 큰 기적을 만들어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떤 특별한 인연이 싹텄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하늘 위에서 펼쳐지는 위기는 단순히 기체 결함이나 기상 악화에서만 오는 것이 아니죠. 때로는 우리 옆자리에 누군가에게 찾아오는 갑작스러운 생명의 위기가 비행기 안을 일순간 아수라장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캄캄한 밤하늘을 가르던 비행기 안, 평화롭던 분위기는 갑작스러운 기내 방송과 함께 산산조각이 납니다. 승객 여러분, 기내에 위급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의료진 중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한마디는 순식간에 기내를 혼돈으로 몰아넣습니다. 한 승객이 갑작스레 의식을 잃고 쓰러진 것이었죠. 주변의 승객들은 당황하고 승무원들은 다급하게 상황을 수습하려 애씁니다. 모두의 얼굴에는 절박함과 두려움이 스치지만 그 속에서도 한 줄기 희망을 찾아 헤매는 눈빛이 가득합니다. 바로 그때 망설임 없이 자리에서 일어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기내에 탑승하고 있던 의사나 간호사, 혹은 뛰어난 응급처치 능력을 지닌 일반 승객이 용기 있게 나서는 순간이었죠. 그들은 쓰러진 환자에게 달려가 능숙하게 심폐소생술을 시작합니다. 좁은 통로 위에서 펼쳐지는 필사적인 구조의 손길, 산소 마스크가 씌워지고 승무원들은 의료 장비를 준비하며 보조합니다. 모두가 숨죽여 그들의 움직임을 지켜보는 가운데 시간은 마치 멈춘 듯 더디게 흘러갑니다. 제발, 제발 괜찮아야 할 텐데요. 간절한 염원이 기내를 가득 채웁니다. 몇 분이 몇 시간처럼 느껴지는 고통스러운 기다림 끝에 기적처럼 환자의 희미한 맥박이 다시 느껴지는 순간, 기내에는 안도의 한숨과 함께 벅찬 감격이 물결쳤습니다. 비행기는 목적지보다 가까운 공항으로 긴급 착륙했고 미리 대기하고 있던 구급차가 환자를 신속하게 병원으로 이송합니다.
모두가 무사히 착륙한 것에 감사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 고군분투했던 영웅들과 그들의 손길로 다시 살아난 환자에 대한 깊은 경외심이 자리 잡았을 겁니다. 그리고 며칠 뒤 병실에서 다시 마주한 생명의 은인과 피구조자의 재회는 그 어떤 드라마보다 감동적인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눈물과 함께 전해진 진심 어린 감사의 말, 그리고 그 순간 맺어진 특별한 인연은 단순한 우연을 넘어선 인간적인 유대의 가장 빛나는 증거가 아닐까요? 이처럼 극한의 상황 속에서 피어난 생명의 소중함과 서로를 향한 따뜻한 마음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전해줍니다. 그런가 하면 위기는 때때로 예상치 못한 곳에서 새로운 만남을 선사하기도 합니다. 푸른 하늘을 가르던 비행기가 갑작스러운 기상 악화나 예기치 못한 기체 문제로 인해 예정에 없던 낯선 공항에 비상 착륙해야 했던 순간을 상상해 보시겠어요? 언어도 문화도 다른 미지의 땅에 발이 묶인 승객들은 처음에는 당혹감과 함께 막막함을 느꼈을 겁니다. 익숙하지 않은 공항 터미널에서 다음 항공편을 기다리며 혼란스러워하는 모습은 충분히 이해가 가는 장면이죠. 하지만 바로 그때 놀라운 일이 펼쳐집니다. 현지 주민들과 당국은 예상치 못한 따뜻한 환대로 이들을 맞이했습니다. 비상 착륙한 승객들을 위해 지역 주민들이 직접 음식을 준비해 가져다 주거나 급하게 숙소를 마련해주는 등 진심 어린 도움의 손길을 내민 것이죠. 언어의 장벽은 분명 존재했지만 서로의 눈빛과 몸짓으로 소통하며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모습은 국경을 초월한 인간적인 유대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막막했던 승객들의 얼굴에는 점차 놀라움과 함께 따뜻한 미소가 번져갔을 겁니다. 타지에서 만난 이들의 예상치 못한 친절은 불안했던 마음을 어루만져 주었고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자리 잡았을 테니까요. 어쩌면 다시는 만날 수 없을지도 모르는 낯선 이들과 함께 밤을 보내고 아침을 맞이하며 서로의 안녕을 빌었던 시간들은 단순한 비상 상황을 넘어선 특별한 경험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예기치 못한 상황 속에서 피어난 이 국경을 넘는 우정은 잊지 못할 추억과 함께 삶의 따뜻한 감동을 선사했을 겁니다. 마침내 비행기가 다시 이륙할 시간이 되어 헤어질 때 승객들은 현지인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며 아쉬움 가득한 손을 흔들었을 겁니다. 이처럼 하늘 위에서 마주한 위기 속에서도 인간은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존재임을, 그리고 낯선 이의 작은 친절이 얼마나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는지를 우리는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이처럼 하늘 위에서 마주한 위기 속에서도 인간은 서로에게 기댈 수 있는 존재임을, 그리고 낯선 이의 작은 친절이 얼마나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는지를 우리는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때로는 이런 예상치 못한 친절이 비행기가 불시착한 낯선 이국 땅에서 국경을 넘어 경이롭게 펼쳐지기도 하죠.
상공을 비행하던 한국 비행기가 갑작스러운 기상 악화나 예측 불가능한 기체 이상으로 인해 목적지가 아닌 전혀 모르는 낯선 공항에 비상 착륙해야만 했던 아찔한 순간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수백 명의 승객들은 영문도 모른 채 내려앉은 비행기에서 내리며 당혹감과 막막함에 휩싸였을 겁니다. 언어도 문화도 완전히 다른 낯선 환경에 발이 묶인 채 언제 다시 하늘로 날아오를 수 있을지 기약 없는 시간을 보내야 하는 상황은 그야말로 앞이 캄캄한 순간이었겠죠. 낯선 공항 터미널 한 구석에 삼삼오오 모여든 승객들의 얼굴에는 불안과 초조함이 역력했습니다. 다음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막연한 두려움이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었죠. 익숙하지 않은 주변 환경과 알아들을 수 없는 외국어가 더욱 그들을 고립시키는 듯한 느낌을 주었을지도 모릅니다. 마치 망망대해에 표류하는 작은 배처럼 홀로 남겨진 듯한 외로움과 막연한 두려움이 그들을 짓눌렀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언제쯤 이 상황이 끝날까? 밤은 또 어떻게 보내야 할까 하는 걱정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을 테고요. 누구 하나 쉽게 입을 떼지 못하고 숨죽인 채 다음 소식을 기다리는 침묵 속에서 긴장감은 더욱 고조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놀랍게도 그들에게 따뜻하고도 예상치 못한 손길이 내밀어졌습니다. 비상 착륙한 비행기의 승객들을 위해 현지 주민들과 당국이 마치 가족을 대하듯 발벗고 나선 겁니다. 처음에는 영문도 모른 채 혼란스러워하던 승객들은 이내 현지인들이 건네는 따뜻한 차 한 잔과 정성껏 준비한 식사를 보며 깊은 감동을 받았을 겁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집을 기꺼이 내어주어 잠시나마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기도 했죠. 언어의 장벽은 분명 존재했지만 그들의 진심 어린 눈빛과 따뜻한 미소, 그리고 말없이 건네는 배려 가득한 행동은 어떤 말보다도 강한 위로와 희망을 전했을 겁니다. 마치 오래된 친구를 만난 듯 이심전심으로 마음이 통하는 순간들이 이어졌을 테니까요. 아이들을 위한 임시 놀이 공간을 마련해주고 어르신들을 위해 불편함 없이 밤을 보낼 수 있도록 세심한 배려를 아끼지 않는 모습은 단순히 의무를 넘어선 순수한 인간적인 환대였습니다. 낯선 이들이 보여준 예상치 못한 친절과 깊은 배려 덕분에 승객들의 얼굴에는 서서히 안도감이 피어났고 이내 긴장이 풀리며 웃음꽃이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의 당혹감과 막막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그 자리를 따뜻한 감사함과 유쾌한 우정이 채워나갔을 겁니다. 서로 다른 국적과 문화를 가진 사람들이지만 예상치 못한 상황 속에서 서로에게 의지하고 위로하며 국경을 초월한 인간적인 유대가 자연스럽게 싹튼 것이죠. 마치 잊지 못할 하룻밤의 축제처럼 모두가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진정한 의미의 공동체 정신을 경험했을 겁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현지인들의 따뜻한 마음 덕분에 승객들은 낯선 땅에서의 비상 상황을 단순한 고난이 아닌 평생 잊지 못할 특별한 추억으로 기억하게 되었을 겁니다.
마침내 비행기가 다시 이륙할 준비를 마치고 아쉬운 헤어짐의 시간이 다가왔을 때 승객들은 현지인들에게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하며 아쉬움 가득한 손을 흔들었을 겁니다. 그들의 눈빛 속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마움과 함께 짧은 만남이었지만 오래도록 간직할 소중한 인연에 대한 애틋한 아쉬움이 교차했을 테죠. 이처럼 위기의 순간, 낯선 이들의 따뜻한 환대와 도움이 단순한 편의 제공을 넘어 인간적인 유대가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증거가 아닐까요? 이 국경을 넘는 우정은 예상치 못한 상황 속에서 피어난 삶의 따뜻한 감동과 함께 잊지 못할 추억으로 승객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아름답게 새겨졌을 겁니다. 그렇게 하늘 위에서 시작된 당혹스러운 여정은 낯선 땅에서의 따뜻한 교류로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죠. 언어와 문화가 달라도 인간적인 온정은 국경을 초월한다는 것을 그들은 온몸으로 경험했을 겁니다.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비상 착륙이라는 위기 상황이 오히려 잊지 못할 인연과 감동적인 추억을 선물한 셈이죠. 이처럼 예기치 못한 환대와 도움은 단순히 불편함을 해소해준 것을 넘어 서로 다른 삶을 살아온 이들 사이에 깊은 신뢰와 유대감을 심어주었을 테고요. 어쩌면 이들이 마주했던 낯선 공항의 풍경은 처음엔 막막함 그 자체였을지 모릅니다. 언제 다시 비행기에 오를 수 있을지, 밤은 어디서 보내야 할지 모든 것이 불확실했을 테니까요. 하지만 그 순간 이방인을 향해 기꺼이 손을 내밀어준 현지인들의 따뜻한 마음은 마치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승객들의 지친 마음을 촉촉이 적셔주었을 겁니다. 그들은 비상 상황 속에서도 인간적인 연대가 얼마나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가 될 수 있는지 몸소 보여주었던 것이죠. 그렇게 시간은 흘러 마침내 비행기가 다시 하늘을 향해 날아오를 준비를 마쳤을 때 승객들은 현지인들의 손을 잡고 진심 어린 감사를 전했을 겁니다. 짧은 만남이었지만 그들의 눈빛 속에는 단순한 고마움을 넘어선 오래도록 간직할 특별한 우정에 대한 애틋함이 가득했을 테죠. 함께 웃고 때로는 서로의 어려움을 나누며 쌓아 올린 시간들은 비행지연이라는 불운을 따뜻한 추억으로 변모시키는 마법 같은 순간들을 만들어냈을 겁니다. 하늘 위에서 펼쳐진 이 모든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어쩌면 우리의 삶도 끊임없이 하늘을 나는 비행과 닮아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때로는 예기치 못한 난기류를 만나 휘청이기도 하고 갑작스러운 고장으로 비상 착륙을 해야 하는 순간을 맞이하기도 하죠.
예측 불가능한 위기 속에서 우리는 두려움과 절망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누군가의 용기 있는 행동, 혹은 낯선 이의 따뜻한 손길이 한 생명을 살리고 막막했던 상황에 한 줄기 빛을 던져주기도 합니다. 그 빛은 때로는 기내에서 심장이 멈춘 승객을 살려낸 의사의 침착한 손길이었을 수도 있고, 예상치 못한 비상 착륙 상황에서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준 현지 주민의 미소였을 수도 있겠죠. 이 모든 순간들은 인간이 극한의 공포와 절망 속에서도 서로를 향한 희망과 연대의 끈을 놓지 않았을 때 얼마나 놀라운 인연과 기적이 탄생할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는 증거가 아닐까요? 하늘 위 일만 미터 상공이라는 고립된 공간에서 펼쳐진 이 드라마틱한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함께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위기는 고통으로만 끝나지 않는다는 역설적인 진실 말이죠. 오히려 위기는 인간 본연의 선함과 강인함을 일깨우고 때로는 평생 잊지 못할 소중한 인연을 맺어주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서로에게 기적 같은 존재가 되어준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의 가슴속에 따뜻한 희망의 씨앗을 심어주었을 겁니다. 오늘도 수많은 비행기가 하늘을 가로지르며 우리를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그 비행의 안전을 넘어 우리는 그 안에서 어떤 인연을 만나고 어떤 희망을 주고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작은 관심과 용기를 건넬 수 있다면 어쩌면 우리 일상 속에서도 하늘 위에서 피어났던 기적 같은 순간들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마주할 수많은 순간 속에서 서로에게 따뜻한 빛이 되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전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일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